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시고 베드로와 함께 대화하는 장면입니다. 어, 베드로를 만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을 세 차례 하시는데, 이때 이 질문은요 모두 현재형입니다. 그러니까 과거형이나 뭐 미래형이 아닙니다. 지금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지금 사랑하느냐라고 예수님이 질문하시고, 이 질문에 베드로 역시 내가 주님을 지금 사랑하는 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라는 이 답변을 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장면입니다. 이제 이천 년이 지난 오늘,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을 향해 하나님이 이렇게 질문하고 계십니다. 네가 나를 지금 사랑하고 있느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지금 사랑하느냐, 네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느냐라는 이 질문에 대한 저와 여러분의 답변이 있어야 되는데, 이 답변은요 매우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그냥 이 답변 뭐 건성으로 하는, 해서는 안 됩니다. 아주 정확하게 답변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매우 중요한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 구원에 이르는 믿음과 직결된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하나님을 사랑해도 되고 안 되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과 연결이 되느냐? 영원한 생명과 연결되고 구원에 이르는 믿음과 직결되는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다 함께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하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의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고 해서 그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과 능력은 누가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마음의 할례를 받은, 다시 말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이 세례를 받은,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존재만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내가 지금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하나님의 질문은 너는 지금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지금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아닌지, 지금 내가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걷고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그냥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걷는 것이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확인할 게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저와 여러분이 과연 하나님을 지금 사랑하고 있는지, 지금 영원한 생명의 길에 걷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첫째로 하나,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가 있는데 그 증거는 뭐냐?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믿는 마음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모두 아신다라는 믿음으로 매 순간 살아가고 있는지, 지금 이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이 지금 나의 마음과 생각을 모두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라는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살펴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 상반절과 십육 절 상반절, 십칠 절 상반절을 길지만 함께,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 장면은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세 번에 걸쳐서 네가 나를 지금 사랑하느냐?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베드로는 세 번 모두 내가 주님을 지금 사랑하는 줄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라고 답변하는 이러한 내용입니다.
내가 주님을 지금 사랑하는 줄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라는 이 베드로의 고백은 지금 베드로의 마음과 생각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모두 알고 계신다는 믿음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베드로의 고백은 거짓이 아닌 진실된 고백이라는 이러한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그냥 입술 발린 말이 아니라, 그냥 예수님 듣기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지금 마음과 생각을 꿰뚫어 보시고 알고 계시는 주님 앞에 내가 진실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모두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모든 마음의 생각과 그 뜻을 알고 계신다고 믿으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매 순간마다 나의 모든 것을, 나의 마음과 생각을 꿰뚫어 보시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 계신다는 것을 지금 그 순간 믿게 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반드시 벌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 앞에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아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지금 하는 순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반드시 벌어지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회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완벽하게 완전하게 지켜낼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는 것을 믿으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회개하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요, 베드로는 두 번은 뭐 아무 망설임, 거리낌 없이 어우, 주님 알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거 주님 아시잖아요. 망설임 없이 두 번에 대해서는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째 또 물으시니까 그 물음 앞에 망설입니다. 주저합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 근심이 가득 차왔기 때문에.
자신이 얼마 전 예수님을 모른다고 철저하게 부인하던 자신의 그 모습이 그대로 떠오르기 때문에, 자신의 죄의 문제로 죄책감이 몰려드는 이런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베드로는 근심에 가득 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믿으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요, 반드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도 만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마음과 생각이 있다면 이 말씀을 들으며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죄를 깨닫게, 모든 죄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회개케 하시는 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품은 모든 생각과 그 의도를 아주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 죄를 결코 숨길 수가 없으며 거짓은 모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회개하는 자를 반드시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이제 과거에 저지른 자신의 죄를 생각하며 근심이 가득해진 이 베드로를 향해 예수님은 이제 기억나냐? 네가 무슨 죄를 졌는지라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이미 통곡하며 회개하였다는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할 수만 있으면 저와 여러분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를 들추어내어서 정죄하는 것이 특기입니다. 너는 안 돼. 또는 뭐 다 사람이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저와 여러분이 그냥 죄 가운데 머물게 합니다. 또는 죄책감에 빠져들게 그렇게 하는 것이 사탄의 특기입니다. 그래서 막 들춰냅니다. 그래서 이 사탄의 영에 휩쓸린 사람들은요, 막 들춰내는 거 좋아합니다. 막. 어. 들춰내는 목적은요, 정죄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이유는 정죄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용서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에 그리스도인은요, 죄를 깨닫는 순간 회개하게 되는 것이고, 회개하는 순간 다시 새롭게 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며 나아가기에 불완전하지만 완벽하지 않지만 영원한 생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믿으며 살아가는 가운데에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죄를 깨닫고 그 죄 가운데 있다고 느껴지고 고백되어지는 순간 다시 한번 회개하고 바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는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영혼을 살리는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예배를 드리며 내가 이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영혼을 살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야지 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 전혀 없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십오 절 하반절, 십육 절 하반절, 십칠 절 하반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가 세 번에 걸쳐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은 아십니다 라고 대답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래 됐다, 그냥 용서해 줄게 라고 하며 용서로 끝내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용서받은 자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뭘 주시느냐? 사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 양을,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양을 먹이고 양을 치는 것, 이것은 양의 생명을 살리고 돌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특히 예수님께서요, 하나님께서요, 내 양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은, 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하나님의 자녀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은 그냥 구원받았으니까 됐다가 아니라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이 뭐냐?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영혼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영혼을 살리는 삶을 지금 살아가면 삶의 자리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저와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내는 그런 삶을 지금 살아가게 되면 반드시 벌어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뭐냐? 바로 용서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먼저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생명을 죽이는 복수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복수하는 마음은요, 생명을 죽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수하는 마음이 생명 살리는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생명을 죽이는 마음인 복수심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은 매 순간 생명을 살리는 이것이 사명이기 때문에 복수가 아니라 용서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 영혼을 살리는 것은 용서밖에 없습니다. 지난주일 청년 예배 때 잠깐 이제 드라마 언급을 했는데요. 여러분, 그 드라마 아십니까? 낭만 닥터 김사부? 어, 그래, 이 삼 편까지 나왔죠. 여러분, 이 낭만 닥터 김사부의 핵심 주제가 정말 성경의 진리와 너무 똑같다라는 말씀을 좀 했었습니다. 여러분, 낭만 닥터 김사부의 핵심 주제가 뭘까요? 아, 역시 오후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드리면 잘 압니다. 그 주제가, 핵심 주제가 뭐냐? 살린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자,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면 살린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드라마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 저와 여러분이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삶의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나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는 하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할 줄 모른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증거요, 더 나아가 구원받지 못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그리고 예수님은 용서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요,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용서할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도 용서하지 않겠다라는 이 말씀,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영원한 사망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지릅니까? 저지르지 않습니까? 저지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영혼을 살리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회개하면 다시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말씀에는 하나님이 잘못을 용서하지 않는 그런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존재입니까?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경고의 말씀입니까? 하나님 심판받는다. 이 경고입니다. 이 경고가 용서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먼저 용서를 받은 존재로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살리는, 영혼을 살리는 사명을 바로 지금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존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겁니다. 셋째로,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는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또 예배를 드리고 나아가면서 뭘 위하여 살아가려고 하는지 살펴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아닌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겠다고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결단하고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게 구원받은 증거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 말씀은 앞으로 베드로의 삶이 어떤 삶이 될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을 지금 사랑합니다. 사랑한다는 걸 예수님께서는 아시잖아요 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고백, 그리고 이 베드로의 이후의 삶이 어떤 삶이냐, 예수님을 따르는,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베드로의 삶은 이제 앞으로 어떤 삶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러한 삶으로 마지막까지 살게 될 것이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삶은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 예배드리고 지금 세상 가운데 나아가 삶을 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제 내가 또 살아야지 결단합니다. 결단하고 이제 살아갑니다. 그러면 삶의 자리에 벌어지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생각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삶에서 나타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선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하시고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믿고 그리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됨의 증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과 삼십 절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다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요, 삶의 자리 가운데 부족하고 연약하고 때로는 죄를 지을지라도 반드시 선한 길을 걸어내는 이 일들을 끊임없이 벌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반드시 선을 이루어내시고 결국에는 영화롭게 하나님의 완전한 존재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살게 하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영원한 사망의 형벌을 받게 되는 자의 삶의 모습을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하나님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뭐 십자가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건 다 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삶은 어떤 삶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사형에 해당된다. 다시 말하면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 이것이 로마서 일 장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아름다운 삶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선하고 거룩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아닌지 살펴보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구원받은 그 그리스도인의 증거되고 있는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지금 믿으며 먼저 용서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지금부터 다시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겠노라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바로 지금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